네, 교회 소식 시간입니다. 네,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살아냅시다. 네, 이제 너무 많이 해서 다 외우셨죠? 입버릇처럼 이제 막 다 나오실 겁니다. 2022년 목표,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살아내는 한 해입니다. 이제 바로 이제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목양대회가 있는데요. 좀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만 좀 하고 갈 텐데 구체적인 것은 또 이제 따로 모여야 되니까 네, 오늘 바로 하기 때문에 성가대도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옷 안 갈아입고. 네, 그거 기다리는 게 더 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 오늘 축도 끝나면요, 바로 그냥 남아 계시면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은 세례식이 있는 금요 기도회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세례를 안 받고 목사님 사모님이 되신 분이 이번 주 금요일 날 네, 세례를 받고 이제 저희가 파송하게 되는데요. 그날 와서 또 축복해 주시고 또 선교적 교회로의 전환해서 또 첫 번째 있는 사건이니까 잘 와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을 위해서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건강, 또 아프신 분들은 지금 오늘도 계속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드리고 계신데요. 굉장히 좀 조심해 주시고 아프신 분들은 이제 한 달 동안은 네, 좀 온라인으로 들려주셔도 됩니다. 네, 올림픽 장로교회 시즌2를 위한 정교인 심방이 있는데요. 이 심방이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꺼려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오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이제 내려가면 그때 하시고요. 또 줌으로 하실 분들은 지금 해도 괜찮습니다. 지난주에도 줌으로 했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줌으로 하니까 더 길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됐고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2년 강단꽃 신청을 위한 달력이 네, 저쪽 식당 있는데요. 아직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적어주십니다. 다음 주 기도 1부는 이태경 집사님, 2부는 권수남 장로님이시고요. 1월 행사 일정 다음 주일에는 선교 작정 주일입니다. 선교 헌금 작정도 하기는 하지만 선교 헌금보다 내가 어떻게 선교를 할 것인가에 대한 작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